이인영 원내대표의 속개 선언으로 더불어민주당 제234차 최고위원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네, 234차 최고위원회를 속개합니다.
이인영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이해찬 대표님께서 이번 토요일까지 휴가를 잠시 가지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참석 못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미래통합당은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한 당론이 무엇인지 최종적인 입장을 명명백백하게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선거 때 당대표와 선거대책위원장이 약속했던 미래통합당 전국민 재난지원금 공약의 행방이 오리무중입니다. 김재원 예결위원장 혼자 연일 70% 지급을 주장하고 있는데 개인 주장인지 미래통합당 전체의 당론인지 언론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이야기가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한 미래통합당의 당론은 무엇일지, 전국민 지급 당론은 여전히 유효한지, 아니면 김재원 의원 주장으로 당론이 바뀐 것인지, 당론을 바꿨으면 바꿨다고 똑부러지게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선거 때 간판 공약을 선거가 끝났다고 또 패배했다고 모르쇠 하는 것은 미래통합당에 대한 정치 불신만 크게 증폭시킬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당론을 바꾸면 왜 바꾸는지 소상히 설명하는 것도 공당에 마땅한 도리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은 설명을 들을 권리가 있다, 이런 점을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4천만 국민 모두가 유권자가 거의 똑똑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처음 모든 국민에게 50만 원씩 주자고 소리 높여 요구했던 것은 미래통합당의 황교안 대표였습니다. 다음 날부터 전국에서 미래통합당의 후보와 지지자들이 같은 주장으로 우리 민주당 후보를 벌떼처럼 공격하고 나섰다고도 합니다. 왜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느냐고 원색적인 공격도 난무했었다고 전해들었습니다. 민주당은 이런 야당의 요구를 전면 수용해서 정부 청와대와 합의했던 70% 지급 약속까지 번복하고 전국민 지급으로 방침을 바꾸었습니다. 당정청이 합의했던 70% 지급 방침으로는 어림도 없다면서 당장 전면 철회하라고 윽박지르다시피 했던 것은 미래통합당과 황교안 대표였다는 점을 다시 한번 주지시켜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왜 정부와 여당이 다른 주장을 하느냐고 타박하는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하나둘 늘어나고 있는 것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모순입니다. 선거 때는 황교안 당이고 지금은 반황교안 당, 탈황교안 당입니까? 애초에 당정청 합의를 철회하라고 요구한 것도 미래통합당이었고 지금 왜 정부와 여당이 다르냐고 공격하는 것도 미래통합당입니다. 이래도 반대 또 저래도 반대라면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미래통합당에게 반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미래통합당이 다시 태어나고 혁신으로 가는 그런 출발이라면 지극히 실망스럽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우리는 더 이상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국민은 하루하루 숨이 넘어가는데 국회는 엿새째 개점 휴업하다시피 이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반복할 수는 없습니다. 속히 미래통합당의 당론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확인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미래통합당 당 내부의 사정이 복잡하겠지만 우리 국민의 생계와 생업이 벼랑 끝에 놓여 있고 또 우리 국민의 타들어가는 마음보다도 더 급박한 일은 대한민국 정치 현실에서 없다고 단언합니다. 누누이 강조했던 것처럼 재난지원금 지급은 타이밍이 속도가 관건이고 생명입니다. 미래통합당의 공식 입장이 분명히 확인되는 대로 지금 상황에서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을 우리 당은 찾겠습니다. 100% 지급 공약이 여전히 유효하다면 곧바로 국회 논의 절차에 착수하는 한편 여야 합의에 대한 정부 설득 과정에도 본격적으로 나서겠습니다. 반대로 70% 당론으로 미래통합당의 입장이 바뀌었다면 민주당도 거기에 맞는 대응을 검토하고 하루 이틀 안에 민주당의 입장도 정리해 가기 시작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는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미래통합당의 신속한 그리고 또 분명한 공식 입장을 발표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잠시 뒤에 제5차 비상경제회의가 열립니다. 국민의 일자리부터 지키는 획기적인 대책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고용유지 기업에 대한 확실한 지원과 소상공인 또 비정규직을 위한 고용 안전망을 집중 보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고용 안전망 밖에 있는 임시직과 특수고용직 노동자 그리고 청년 일자리에 대한 현실적 대책도 마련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민주당은 오늘 정부 대책이 발표되는 대로 당 차원에서 온 힘을 다해서 총력 지원에 나서겠습니다. 선거가 끝났지만 긴장을 늦추지 않고 국난 극복을 당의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는 말씀을 거듭드립니다. 선거로 분산됐던 당력까지 남김없이 국난 극복에 투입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박주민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불립니다. 민주주의를, 특히 대의제 민주주의를 작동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절차가 바로 선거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선거의 신뢰성을 근거 없는 이야기로 훼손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것과 직결됩니다. 이렇게 중요한 사안이다 보니까 다른 당에서 주로 이야기되고 있는 것이기는 하지만 최근 제기되고 있는 선거 조작 의혹에 대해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선거 조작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분들이 주로 제기하고 있는 근거 중에 하나가 서울, 인천, 경기의 우리 당과 미래통합당의 득표율이 63대 36으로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이미 여러 언론에서 팩트체크의 형태로 보도하고 있는 것처럼 두 당을 제외한 다른 정당이 얻은 득표율을 제외하고 계산한 것인데, 서울의 경우에는 61대 34, 경기의 경우에는 60대 34, 인천의 경우에는 58대 33의 실제 사전투표 득표율에 비춰볼 때 명백한 허위 정보로 확인됩니다. 이렇듯 명백히 허위인 정보를 바탕으로 선거 조작 의혹을 지속적으로 제기하는 것은 앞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선거에 대한 신뢰성을 해치는 것을 넘어서 민주주의 근간을 훼손하는 것이기에 속히 중단되어야 할 것입니다. 미래통합당은 공당으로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을 요구합니다. 국경 없는 기자회가 발표한 2020년 언론자유지수 순위에서 지난해에 이어 우리나라가 아시아에서 1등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지난 정부인 2016년에는 70위까지 하락했었던 것을 감안하면 조금씩 발전해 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국제사회에서 우리 언론의 자유 수준이 점점 더 나은 평가를 받고 있는 데에는 국민의 높은 시민의식이 가장 큰 역할을 했겠지만 해직과 거리 투쟁을 마다하지 않았던 일선의 언론인들의 노력도 큰 역할을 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언론의 자유가 커지는 것과 동시에 언론은 자신의 책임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론에 대한 국민의 신뢰는 높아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부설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가 작년 6월에 공개한 언론 신뢰도 조사에서 우리 언론은 38개국 중에 최하위를 기록했고 4년 연속 최하위였습니다. 관련해서 어제 방통위에서 종편 2개 방송사에 대해서 조건부로 재승인을 했는데요. 일각에서는 최근 불거진 취재윤리 위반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거나 재승인 조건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방송사에 대해 조건을 달아서 재승인한 것에 대해서 우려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언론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높이기 위해서라도 이번 재승인된 2개의 종편 방송사는 부과된 조건을 잘 지키길 바랍니다. 한편 방통위는 자신이 내건 조건이 제대로 지켜지는지 제대로 챙겨야 할 것이고, 그렇지 못한다면 또다시 솜방망이 대응 혹은 면죄부를 준 것에 불과하다라는 비판에 직면할 것임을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박광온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인영 원내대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긴급 재난지원금에서 긴급이 사라지고 있다. 최근에 제가 본 한 언론 헤드라인입니다. 지금 미래통합당이 보여주고 있는 자세는 선거에서 왜 패배했는지 그 교훈을 아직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합니다. 어깃장으로 보이거든요. 이건 자기 부정이고 또 국민에 대한 예의도 아닙니다. 독일이 지난 3월에 법으로 정해져 있는 재정 건전성 명목 GDP의 60% 선을 사실상 지키는 걸 포기를 했습니다. 독일이 재정 확대를 추진하면서 200조 원의 국채를 발행하기로 했고 또 600조 원의 구제금융기금을 마련해서 위기에 처한 회사의 주식을, 기업의 주식을 인수하는 그런 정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 재난지원금이 2001년, 2008년, 2009년 국제 경제 위기 상황에서 각국의 소비 증대에 아주 대단한 기여를 했다는 그런 통계들이 있습니다. 신속하게 지금이라도 미래통합당은 머리를 맞대고 무엇이 국민들을 위한 것인지 그리고 무엇이 총선의 교훈인지를 새기고 함께 해주길 간곡하게 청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방위비 분담금 협상 관련해서 우리의 제안을 거절했다 하는 그런 보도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해 비해서 13% 인상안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게 합의가 안 되면서 지금 4천 명에 이르는 우리 한국인 노동자들이 강제 무급휴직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신속하게 국방부가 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번 국회에서 특별법을 반드시 처리해서 이 한국인 노동자들의 생계 지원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대법원 양형위원회가 N번방 사건 관련해서 디지털 성범죄 수위를 처벌 수위를 높이겠다 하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고 바람직합니다. 그런데 보다 근본적으로는 현재 관련 법들이 개정안이 국회에 올라와 있으니까 이번 국회에서 반드시 처리를 해서 강력하게 디지털 성범죄 대처해야 된다 하는 것이 국민의 요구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요구를 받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설훈 최고위원의 발언, 패스. 남인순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긴급재난지원금은 복지 정책이 아닌 재난대책으로 조건 없이 모든 국민에게 보편적으로 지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여론이 지배적입니다. 선별에 따른 행정비용도 문제지만 건강보험의 지역 및 직장 가입자의 그 소득 산정의 불공정성과 재산 산정 방식의 어려움 등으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최근 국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전국민 확대에 찬성하는 응답이 58.2%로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 일각에서는 긴급재난지원금 전국민 지급이라는 국민과의 약속을 파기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4.15 총선이 끝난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미래통합당이 국민과 약속을 여반장처럼 바꾸는 것은 국민을 우롱하는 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만난 골목 상권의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은 코로나19 여파로 IMF 때보다 더 힘겹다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위기 상황에 내몰린 민생을 살리는 데 지혜와 힘을 모아야 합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서울시 긴급재난생활비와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 중복 수령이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고, 김경수 경남도지사는 경제위기에 정부가 빚을 지지 않으면 국민이 빚을 지게 된다며 코로나 경제위기 극복을 위한 국채 발행에 주저할 때가 아니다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3, 4조 국채 발행을 한다 해도 GDP 대비 정부 부채 비율이 40% 남짓되어서 OECD 회원국 중에서는 재정 건전성 최상위 수준으로 확장적 재정 운영 여력이 충분하고 코로나19 민생경제 지원을 위한 재정 확대의 타이밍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OECD나 IMF에서도 우리나라의 재정 확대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코로나19 대응책의 일환으로 모든 국민에게 1인당 10만 엔, 약 우리 돈으로 113만 원을 일률 지급하기로 결정하였는데 지난해 그 일본의 GDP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은 230%를 넘었습니다. 4.15 총선에서 한 국민과의 약속은 지켜져야 하고 총선 결과에 나타난 민의를 받들어야 합니다. 예, 20대 국회 임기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국회가 약속한 법안들의 통과에 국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N번방 재발 방지 등 성착취 근절을 위한 법안 처리는 여야 모두의 약속이었습니다. N번방 사건으로 드러난 성착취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입법을 이뤄내지 못한다면 그동안 그 식물국회, 동물국회라는 오명으로 국민을 실망케 했던 20대 국회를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N번방 사건이 보여주듯이 디지털 성범죄는 온 오프라인을 넘나들면서 확대 재생산되는 성폭력이자 성착취입니다. 따라서 불법 성착취물을 이용한 협박 강요 처벌, 불법 성착취물 다운로드 행위 처벌 등이 포함된 N번방 재발 방지 3법뿐만이 아니라 성범죄로부터 아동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해서 많은 의원들이 발의를 했습니다. 저도 발의를 했는데요. 의제강간 연령의 상향, 성폭력 처벌법이 들어있고요. 대상 아동 청소년 조항 폐지하는 거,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 그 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백혜련 의원이 대표 발의한 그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의 개정안은 성착취물에 대한 제작 유포에 대해서 그동안 형의 상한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솜방망이 처벌이 많았습니다. 이것을 형량의 하한을 설정해서 법정형을 강화하는 것으로 제출이 되었는데 반드시 통과가 돼야 됩니다. 형법이나 성폭력 처벌법에서 보면 강간죄는 지금 그 하한제를 둬서 죄를 무겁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로 형량이 강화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그동안 법무부에서는 그 법무부가 최근 입장을 좀 많이 좀 바꿨는데요. 그 성범죄에 대한 우리 사회 대응이 미온적이었음을 반성한다. 성범죄에 대한 처벌 수위를 대폭 강화하는 법 개정에 나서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대상 아동 청소년 개념 삭제와 미성년자 의제강간 연령 상황에 동의를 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이제 국회로 공이 넘어왔습니다. 국회에서 이 문제를 다뤄야 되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그 세계 최대 아동 성착취 영상 사이트인 웰컴드 그 비디오의 사법 처리 결과를 추적한 결과 경찰에 검거돼 법원 선고까지 이어진 것은 235명 중에서 운영자 손정우를 포함해서 43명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동안 이 성착취 범죄를 얼마나 가볍게 다뤄왔는지 또 그 가벼운 처벌이 쌓여서 지금의 N번방을 무수히 만들어내고 있음을 우리는 반성을 해야 합니다. 웰컴 투 비디오 사건에서 유일하게 실형을 받은 그 운영자 손정우에 대해서 법무부가 미국으로 송환하기 위해서 범죄인 인도 절차를 착수했다고 합니다. 끝까지 관심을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또 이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는 생애 발달 과정에 따른 민주시민 교육과 성평등 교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이 문제도 함께 해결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이영석 최고위원이 발언하겠습니다.
예. 예, 미래통합당 심재철 원내대표의 모르쇠로 긴급재난지원금 논의를 위한 여야 원내대표 회동이 연일 무산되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중요한 것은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워진 민생경제를 살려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관건은 긴급재난지원금의 지급 시기에 달려 있습니다. 늦어도 4월 안에 추경안 처리를 마치고 5월 초에는 모든 국민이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미래통합당은 전 국민에게 50만 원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고 약속했던 총선 공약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미래통합당의 초당적인 협조를 다시 한번 거듭 요청드립니다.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지난해에 이어서 5.18 40주년을 맞는 올해에도 자유연대 등 극우단체들이 5월 16일과 5월 17일 금남로 일대에서 3,000명 규모의 집회를 하겠다고 광주 동부경찰서에 집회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이들의 목적은 자극적인 집회를 통해서 국민적 갈등을 조장하고 광주 시민들의 분노를 유도해서 극우 세력들을 결집시키고 반 5.18 정서를 자극하려는 매우 불온하고 간교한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자유연대에게 경고합니다. 당신들의 어떠한 계략에도 현명한 우리 국민들과 광주 시민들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집회 신고를 즉각 철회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
제가 잠깐만.
예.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21대 국회의 첫 번째 원내대표 경선과 관련해서 또 국회의장단 구성 경선과 관련해서 선거관리위원회를 설치 구성하는 것을 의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영주 의원님이 이제 사선이 되시는데요. 김영주 의원님이 위원장을 맡아서 이원욱 의원님과 서삼석 의원님이 참여하시고 그다음에 문진석, 허영 두 분의 당선자까지 포함해서 전부 5분이 원내대표와 국회의장단 선출을 위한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해서 이제 절차에 밟아 들어가시겠습니다. 저희는 5월 7일 목표로 해서 원내대표 경선을 할 거고 나머지 절차도 여기서 논의되는 대로 진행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 모두 발언을 마치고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